안녕하십니까. 좋은 중고차 거래소 씨유카티비의 정준환입니다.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의 대다수는 중고차를 한번 구매를 해볼까? 이미 경험이 있으시거나 아니면 뭐 심심풀이로 보실 수도 있겠죠. 그런데 많은 분들이 중고차를 구매를 할 때 꼭 하는 질문들이 있는데요. 고객들 나름대로는 회심의 질문이라고 하는 바로 이 질문이 호객 인증을 하는 질문인데 말이죠. 중고차를 사시려는 분들이나 상담을 하시는 분들이 딜러에 이러이러한 차를 사고 싶은데요. 이 차 가지고 계세요? 사장님 차량인가요? 라고 질문을 하죠. 저는 이 질문에 두 가지 의미가 내포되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는 차량에 대한 이력을 명확히 알고 있겠지? 전차주가 누군지, 어떻게 운행을 했는지. 두 번째로는 본인이 사왔으니까 좀 싸게 줄 수 있지 않을까? 어떤가요? 맞습니까? 이런 질문을 받을 때마다 아, 이분이 최근에 돌아가고 있는 중고차의 매매 시스템이나 메커니즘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구나. 스스로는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하지만 그 말 자체로 나 중고차 잘 몰라요 하고 인증하는 그런 질문이고, 또 다른 하나는 내가 사와서 내가 보유하고 있는 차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좋은 이력과 좋은 가격으로 여러분들에게 줄 거라는 순진한 생각을 하고 있구나, 이 두 가지로 대별된다. 고객들이 중고차에 관해서 정보를 얻을 수 있는 sk엔카, 보배드림, 케이카 각 브랜드나 메이커에서 직접 판매를 하는 인증중고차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비해서 딜러들은 딜러들만이 볼 수 있는 내부 전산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카매니저인데 전국에 십칠만 천 몇백 대 중고차 매물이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국산차가 한 십오만여 대, 수입차 이만 천 대 이렇게 있습니다. 전체 차량의 한 삼분의 일 정도, 사십에서 오십여만 대 정도가 매물로는 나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희 좋은 찻집 씨유카티비에 있는 매물입니다. 삼사백만 원부터 일억짜리까지 한 백칠십여 대가 있습니다. 이게 백칠십 몇 대? 금액으로 따지면 좋은 찻집에서 대수는 백팔십여 대가 채 되지 않지만 사십억 가까운 돈이 필요하다는 점과 수원에서 가장 매매를 많이 하는 일, 이 순위 업체 정도에 가지고 있는 매물량입니다. 그리고 딜러들은 한 오십여 명 정도가 됩니다. 한 사람 평균이 열 대를 채 갖고 있지 못하죠. 한 달에 사백오십여 대, 일 년으로 따지면 한 오천여 대를 딜러가 오십 명 정도인 이곳에서조차 채 오백여 대가 되지 않고 그 금액으로도 백억대 정도의 자금이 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제가 왜 이 이야기를 하느냐, 여러분들이 해주시는 질문, 내가 아반떼가 필요한데 아반떼 에이디 중에서 흰색의 주행거리가 이 정도 되고 금액은 이 정도가 되고 사고가 없고 옵션 있는 이런 차량을 찾아보려면 전국에서 가장 많은 이 업체에서조차 이 차를 가지고 있지 않을 가능성은 엄청 많다. 즉 개인으로 본다면 제가 가장 많이 가지고 있었을 때가 팔십 대인데 바닷가 모래알만큼이나 적은 숫자고 팔십 대가 여러분들의 기대를 충족할 수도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정말로 그와 비슷한 차가 있다 하더라도 고객분의 눈에 맞을 수 있는 가능성은 극히 낮다는 겁니다. 사장님 차예요? 사장님이 가지고 있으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은 팔십 년대나 구십 년대에 소위 말하는 마당 장사를 하는 지역 정보지 이런 차 있습니다 하고 했었을 때 이야기를 나눌 만한 그런 질문이라는 거죠. 지금은 지역에서 들어오는 사람만 가지고는 장사를 할 수 없다는 겁니다. 이천 년도 초반부터 인터넷이 발전을 하게 되면서 중고차도 역시 피씨통신이나 인터넷으로 업을 시작을 하기로 했고, 그 뒤에 카페나 블로그나 지금처럼 유튜브나 인스타나 페이스북이나 이런 형식으로 바이럴로 옮겨가면서 지역 광고 중심에서 전국 광고 중심으로 바뀌게 되었고, 많은 고객들로부터 문의를 받을 때 찾는 차량의 전부를 모두 해결할 수 없다는 점, 이런 점들 때문에 딜러 전산이 나타나게 되었고, 이 딜러 전산들은 매매 상사가 옛날에 마당 장사에서 한 건물 안에서 해결할 수 있는 매매 단지가 생기게 된 겁니다. 그래서 내 차도 전산에 올려놓고 다른 딜러 차도 다른 상사 차들도 올려놓고, 내 차가 있으면 내 차를 팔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 타 상사의 차량을 내 매물처럼 같이 판매를 할 수 있는 딜러 전산 시스템이 도입이 되게 됐던 겁니다. 본인 스스로 가지고 있는 차도 있겠지만 다른 딜러들의 차량을 알선을 하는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고, 이것이 지극히 정상적이다. 이렇게 매매 시스템이 바뀌었다는 것을 이야기를 드리고, 두 번째로 고객이 원하는 차를 만약에 본인 딜러 스스로 있다고 본다면 과연 여러분들이 기대한 대로 좋은 차로 좋은 가격으로 좋은 조건으로 구매하는지 여러분들은 검증할 수 있습니까? 딜러가 차를 가지고 있다고 해서 좋은 차, 좋은 가격, 좋은 조건으로 여러분에게 인도를 한다는 보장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예를 들겠습니다. 딜러들의 입장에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요? 제가 차를 사왔습니다. 고객분이 이 차를 본다고 합니다. 그런데 에스케이 엔카를 볼 때 광고되는 차량이 사백 대에서 오백 대, 많게는 천 대도 넘습니다. 그 중에 압축하고 압축을 했더니 한 십여 대 정도가 된다고 이렇게 가정을 하겠습니다. 그런데 내 차량이 좋은 옵션에 좋은 가격에 여러분들이 기대하는 정도의 차량으로서 첫 번째나 두 번째 선도에 있는 차량이라면 모르겠으나 칠 등, 팔 등, 구 등, 십 등의 차량이라면 그 차를 가지고 있는 딜러라면, 사장님 제가 가지고 온 차량인데 전차도 이력도 너무 잘 알고 있고 관리도 잘했고요. 가져와서 카센터에 집어 넣어봤더니 차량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다른 차라 보실 필요 없어요. 이 차가 제가 볼 때는 최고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을까요? 내가 가져온 차량이라고 해서 다른 차에 비해서 더 좋다는 보장이 어디 있습니까? 고객분께서는 그거를 비교해서 이 차가 더 좋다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딜러는 문제가 있든 하자가 있든 자기 차를 먼저 선택을 하게 돼 있고, 여러분처럼 아, 사장님 차인가요? 라고 질문을 했었을 때 진짜로 이 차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 옳다구나 하고 자기 차를 상태에 관계없이 고객들에게 밀게 돼 있다는 얘기입니다. 처음부터 여러분들은 좋은 질문을 하지 않았다는 이야기입니다. 딜러들이 아, 이 고객 잘 모르는구나, 상태가 좋지 않은 차를 판매하거나 아니면 다른 차로 돌려서 팔 수 있는 소위 말하는 호갱을 인증하는 고객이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생각은 다를 수 있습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하는 이유는 좋은 질문을 해야 좋은 답이 나온다는 이야기입니다. 나쁜 질문을 하면 딜러도 그에 상응해서 본인이 이득이 되는 답을 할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게 좋은 질문입니까?
좋은 질문을 하기 위해서는 경험이 있거나 공부를 해야 되는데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할 수는 없죠. 사람들이 선택하는 것은 동호회를 들어가거나 직거래를 하기 위해서 본인이 알아보는 거죠. 그렇게 된다면 중고차 업체나 매매 딜러에게 거래를 하는 것보다는 보다 더 나은 가격에 매매를 할 수는 있습니다. 단 품과 시간과 본인이 공부를 해야 된다는 점은 분명히 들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잘 살 수 있다는 보장 역시 여러분들께 드릴 수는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 정도의 단계까지 올라가기 위해서는 품과 노력과 시간이 필요할 것이다. 이런 것이 자기 자신에 맞지 않고 어렵다고 생각을 한다면 방법은 한 가지뿐입니다. 좋은 딜러를 만나는 것뿐입니다. 가격으로 만나면 가격으로 돌아옵니다. 좋은 차를 기본으로 생각하고 그에 대한 합당한 비용을 지불하겠다고 생각을 한다면 좋은 차가 결국은 자기에게 돌아오게 됩니다. 항상 딜러들이 얘기를 하죠. 좋은 차에 싼 가격은 없다. 고객들 스스로가 좋은 차를 사기 위해서 합당한 비용을 지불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전국에 삼만 육천 명의 매매 딜러가 있고 오천팔백팔십여 곳의 중고차 매매 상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일 년에 매도를 하는 중고차는 백이십만 대입니다. 꼭 제가 아니라도 이 딜러가 아니래도 여러분들은 어디에서나 중고차를 선택할 수 있고 좋은 차를 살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그곳은 에스케이엔카가 될 수도 있고 케이카가 될 수도 있고 저희 같은 씨유카 그리고 유튜브를 하는 다른 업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 많은 업체 중에서 한 군데를 골라서 중고차를 매매하는 것은 결국은 한 대가 될 것입니다. 이 한 대를 어떤 식으로 살 것이냐, 얼마나 가성비로 좋은 차를 살 것인가에 대해서는 얼마나 괜찮은 질문을 던질 것이냐에 따라서 그 결과가 달라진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 좋은 질문을 하기가 어렵다면 노력을 해서 동호회나 직거래를 하시든가 좋은 시스템을 가진 좋은 딜러를 만나는 것이 방법이다. 그 좋은 딜러를 혹시라도 모르신다면 저희 씨유카가 괜찮은 업체고 좋은 답을 해드리는 업체로 추천드릴 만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면서 여러분을 만난 이후에도 다음에 만날 때 웃을 수 있기를, 그래서 See you again의 see you임을 잊지 말아주시길 바랍니다. 언제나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씨유카 밴드를 찾아주시면 저희가 최선이 아니라 최고의 차량을 선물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중고차 거래소 씨유카티비의 정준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